같이 봅시다. 사 번부터. 자, 곡선 밖의 점에서 곡선의 근 접선의 방정식은 접점은 지금 안 주어져 있잖아. 그래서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접점을 미지수로 설정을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접점을 미지수로 설정을 하면 내가 A라고 작성을 해볼게. 그러면 이제 y값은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가 되는 거지. 식을 기억을 하셔야 되는데 어, 예를 들어서 곡선이 이렇게 있고 외부점이 이렇게 있어. 아이고, 정확하게 그려야 되는데. 여기서 내가 접선을 요렇게 긋는다라고 한번 해보자. 그 여기가 접점이 되지. 얘가 외부의 점이 되고. 그럼 이 외부의 점과 이 접점을 연결한 기울기는 뭐가 되는 거냐면 여기가 A였잖아. 그치? 이 두 점을 연결한 기울기 자체가 F'A가 되는 거예요. 괜찮아? 응. T라고 씁시다. 얘. 얘가 T, 여기가 에프티, 얘가 F'T. 그래서 어, T, T제곱 마이너스 이. 우리가 어떤 식을 쓸 거냐면 여기 외부의 점을 A, B라고 한다고 하면 얘랑 얘를 연결한 기울기는 에프티 마이너스 B 나누기 T 마이너스 A, 즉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이 돼요. 얘가 지금 F'A가 된다. 아니 F'T가 된다. 요 식으로 우리가 전부 다 풀 거라는 거야. 한번 식을 그럼 작성을 해봅시다. 얘랑 영 마이너스 사를 연결한 기울기가 F'T가 된다라고 식을 쓸 거예요. 그러면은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사 그리고 t, 얘가 지금 이 친구를 미분하시면 y prime이 이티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니까 이티 마이너스 이다. 요렇게. 괜찮을까요? 음. 그러면은 t제곱 마이너스 이티 플러스 사가 이티제곱 마이너스 이티가 된다. 이거 t에 관한 방정식이죠. 그럼 마이너스 이티는 날라가고 t제곱이 사가 되는 거니까 t값으로는 플러스 이와 마이너스 이가 가능하겠죠. 그럼 지금 접점이 두 개가 나온 거야. 그러면 접점이 이일 때랑 마이너스 이일 때 이렇게 두 가지 방정식을 작성을 하시면 돼요. 여러 개가 나올 수 있어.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도 그을 수 있고 이렇게도 그을 수 있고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도 하나 더 그을 수 있거든. 그래서 접선을 여러 개 그을 수 있어, 외부의 점에서. 그래서 지금 여기서 나온 개수에 따라서 아, 접점이 두 개 발생하는구나. 저 영 마이너스 사에서 저 곡선에다 그을 수 있는 접선은 두 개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죠. 이해돼?
밑으로 넘어가서 오 번 문제. 이번에는 요 곡선과 요 직선이 접한대요. 그때 a 값을 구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네. 여기서도 지금 접점이 안 주어져 있지. 그러면 첫 번째 접점을 우리가 미지수로 놓을 수 있어. 접점을 내가 t, 이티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일 이런 식으로 둘 수 있어요. 그럼 첫 번째 식은 뭐냐면 음, 접점이 여기에다가 들어갔을 때 성립하는 거지. 왜냐면은 얘랑 얘랑 접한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어, 접점이라고 하면 얘잖아. 그치? 그러면 이 접점이라는 거는 이거 위의 점이기도 하고 이거 위의 점이기도 한 거야. 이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친구를 미분했을 때 접선의 기울기가 이 직선의 기울기랑 똑같다. 그거 칠이다 라고 작성을 하시면 두 가지 식이 완성이 되겠죠. 어, 그러면 넣어보자. 여기다가 t를 집어넣었을 때 칠 티 마이너스 삼이라는 게 이 티 세제곱 플러스 에이티 플러스 일 이렇게 쓸 수 있다라는 거죠. 두 번째는 뭐냐면 y prime이 지금 육 티 제곱 플러스 a 이런 식으로 들어가죠. 그럼 여기다가 t를 집어넣었을 때 마찬가지로 x인데 그냥 육 티 제곱 플러스 a가 칠이다 라고 지금 작성을 하는 거야. 여기서 기울기가 칠이니까 얘를 미분을 해서 t를 집어넣은 게 지금 칠이다 라고 작성을 하는 거죠. 그럼 얘랑 얘를 연립을 해서 답을 구해주시면 돼요. 괜찮을까요? 넘어가서 육 번. 이번에는 두 곡선이 일, 마이너스 이에서 접한대. 그러면 설명을 먼저 해볼게. 에프엑스랑 지엑스가 있어요. 근데 이 친구들이 접한다라고 얘기를 하면은 그 접점의 좌표를 접점의 x좌표를 t라고 설정을 했을 때 먼저 얘네들이 만나야 돼. 에프티랑 지금 지티가 지금 거기서 만나야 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미분계수가 같으셔야 돼요. 요거 두 가지를 둘 다 만족하셔야지 이 친구들이 접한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지. 이해됐어? 그러면 지금 일 마이너스 이에서 접하는 거니까 일을 집어넣었을 때 얘들이 만나야 돼요. 요렇게 첫 번째. 두 번째는 뭐냐면 이 친구를 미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a가 되고 이 친구를 미분하면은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요렇게 들어가죠. 그러면 일을 집어넣었을 때 어, 이 플러스 a가 마이너스 삼이 돼야 된다라는 얘기야.
이해돼요? 그 다음에 각각 일, 마이너스 이를 지나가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세 번째 일, 마이너스 이를 집어넣어서 일 플러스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이다. 마지막 얘를 여기다 넣었을 때도 성립하는 거죠. 마이너스 일 플러스 c가 마이너스 이다. 이런 식들을 가지고 우리가 a, b, c를 구할 수 있겠지. 이해돼? 음... 그럼 여기서 구했을 때 a는 마이너스 오가 나오고 b는 이가 나오고 c는 마이너스 일이 나옵니다. 그럼 일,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예를 들면 지금 y는 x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이라는 친구의 일, 마이너스 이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이잖아. 그럼 여기서 y prime은 뭐가 돼요? 이엑스 마이너스 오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러면 지금 f prime 일은 이 빼기 오니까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고 지나가는 점이 일, 마이너스 이니까 접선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기울기 지나가는 점. 넘어가서 칠 번. 곡선이 얘랑 얘가 지금 여기서 만난대. 그리고 접선이 수직이다라는 거는 이 친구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 친구의 접선의 기울기를 곱했을 때 뭐가 나와야 돼? 마이너스 일이 나온다. 이렇게 식을 쓰시면 되겠죠. 얘는 일, 일을 지나간다라는 게 자명하고요. 여기에다가 일, 일을 넣었을 때 성립하셔야 되는 거니까 먼저 a 더하기 b가 지금 일이다. 이게 첫 번째 식이 나오겠죠. 두 번째, 이 친구를 미분을 하시면 y prime이 지금 삼 엑스 제곱이야. 그때 일을 집어넣었을 때 기울기는? 접선의 기울기는 일 이렇게 돼요. 이 친구를 미분을 하시면은 y prime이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가 돼. 그때 여기다가 일을 집어넣으면 이 에이 플러스 b가 되겠지. 근데 이 친구랑 이 친구랑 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래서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일인 거죠. 요게 두 번째 식. 따라서 일 번하고 이 번에 연립하면 A랑 B가 나오겠지.
기울기가 삼 아니에요?
어? 미안 미안. 네, 고마워요. 기울기가 삼. 여기는 지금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됩니다. 괜찮을까요? 네, 필기.